블랙홀은 은하의 진정한 중심축으로 먼지, 가스, 별들을 쏙쏙 끌어들이며 마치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고양이 같은 존재입니다. 그 엄청난 중력은 별들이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하도록 도와주고 은하의 구조를 탄탄하게 지켜줍니다. 블랙홀은 마치 은하의 바람잡이 같아서 물질이 흩어지는 걸 막아줍니다. 가족이 다 모여야지 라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껴안고 있는 것 같죠. 이들이 더 많은 물질을 흡수하면 블랙홀의 질량도 증가하고 그에 따라 은하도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정말 흥미롭습니다. 결국 블랙홀은 은하의 조화로운 배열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존재로 우주에서 모든 것이 한 곳에 모여야 한다는 깊은 교훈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. 블랙홀과 은하의 이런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결국 블랙홀은 은하의 조화로운 배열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존재로 우주에서 모든 것이 한 곳에 모여야 한다는 깊은 교훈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. 블랙홀과 은하의 이런 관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